육백칠십 번 설명할게. 쌤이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그래. 해가 해가 뭐래? A, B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지? 그리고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뭐지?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어, 이에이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팔 요거 구하래? 맞아? 응. 요게 해가 이렇게 나와 있고 요걸 구하래. 맞니? 맞니? 그러면은 봐봐. 방정식의 해는 무조건 어떻게 한다? 방정식의 해는 무조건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다?
대입.
대입한다. A, B를 어떻게 할 거야? 갖다가 대입할 거야. X에다 뭐 집어넣을 거야?
A B
Y에다 뭐 집어넣을 거야? 그럼 어떻게 식이 나와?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삼 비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삼 비는 뭐다?
이.
이다. 맞냐? 봐라 봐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삼 비랑 이에이 마이너스 삼 비 둘의 관계는 어떤 관계니? 둘의 관계는 어떤 관계니? 부호 반대 관계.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고 플러스를 마이너스로 바꾸면 얘가 돼. 둘의 관계 어떤 관계? 부호 반대 관계. 봐봐. 우리는 인간은 본능적으로 둘 이상 모이면 그 둘의 관계를 규명하려고 해. 이렇게 뭔가 둘 이상이 나와. 그러면 이 둘의 관계를 규명하는 것은 되게 중요한 일이라고. 알지? 되게 중요한 일이야. 그래서 특별히 얘네들 보면은 뭔가 비슷하게 생겼잖아. 그치? 관찰하면 좀 뭔가 보이잖아. 그지? 그런 것들의 관계를 명확하게 하면 우리가 문제 풀이할 때 좀 도움이 많이 된다. 오케이? 둘의 관계 어떤 관계야? 부호 반대 관계야. 요거를 볼 줄 알았으면 좋겠어. 부호 반대 관계. 오케이? 그러면은 이만큼이 이라고 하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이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잖아. 얘가 이면 얘는 마이너스 이잖아. 맞아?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되는 거야? 육이 된다고. 문제는 이런 의미로 문제를 낸 거라고. 알겠니? 꼭 이렇게 풀어라는 아니야. 알겠니? 이거의 해가 무진장 많이 나와. 그래서 이 콤마 이 말고 다른 거 대입해도 똑같이 답 나온다? 너희들은 이 콤마 이를 구한 거잖아. 다른 거 내가 찾아볼게. 음, x에다 오 집어넣으면 y 몇 나와? 넘어가면 십이가 되면서 y가 몇 나와? 사 나오지? 그지? 오 콤마 사를 여기다 집어넣어도 똑같을 거야. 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십. 빼기 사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십이. 플러스 팔이야. 그래서 어떻게 돼? 여전히 육이야. 그러니까 이 방정식에서 나온 모든 해에 대해서 이 값은 육이 돼. 오케이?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 콤마 이를 구해가지고 한 방식이 틀린 건 아니야. 오케이? 근데 문제에서 해를 a, b라고 줬으니까 a, b를 이용해서 푸는 방법도 나는 알아뒀으면 좋겠어. 앞으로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더 멋진 풀이야. 알지? 너희들 푼 방식이 틀렸다는 건 아니야. 오케이? 좋습니다.